네, 전자기에 나오는 기본 법칙들을 쭉 써놓고서 봤더니 하나는 전기장에 대한 적분, 면적분, 하나는 전기장에 대한 선적분, 또 하나는 자기장에 대한 면적분, 자기장에 대한 선적분으로 이루어진 네 가지 법칙. 이것들이 봤더니 뭐예요? 가우스 법칙, 전기장에 대한 가우스 법칙, 자기장에 대한 가우스 법칙, 그 다음에 패러데이 법칙, 암페어 법칙, 이 네 가지가 전자기의 기본이 되는 법칙들인데, 써놓고 보니까 이게 서로 따로따로 성립하는 법칙이라기보다는 뭔가 일관되게 이렇게 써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았죠. 근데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이렇게 우리가 지금 네 가지 맥스웰 방정식들을 적분 형태로 써놨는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도 바꿀 수가 있냐면 미분 형태로도 바꿀 수가 있어요. 적분 형태의 방정식과 미분 형태의 방정식은 다루는데 굉장히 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분 형태의, 적분 형태의 법칙들을 미분 형태로 바꿀 때는 우리가 뭘 이용하냐면, 우리 전에 배웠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divergence 정리와 스톡스 정리인데, divergence 정리는 언제 했습니까? 폐곡면에 대한 면적분 할 때 이런 놈이 나오면 무조건 부피적분으로 바꾸라고 그랬어요. 자, 이런 거 나올 때는 항상 아, 이거 부피적분으로 바꿔야 되겠다는 생각이 든다고 그랬죠. 든다고 그랬어요. 이거 우리가 이용할 겁니다. 근데 부피적분으로 바꿀 때 어땠냐면 요 F에 대한 면적분을 폐곡면에 대해서 바꿀 때 그거의 divergence를 부피적분했죠. Divergence. 스톡스 정리도 비슷한 거였어요. 근데 이거는 선적분에 대한 거였죠. 폐곡선에 대한 임의의 벡터장을 선적분하면 항상 어때요? 항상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면적분으로 바꾸는데, 그때 면적분으로 바꿀 때는 요거 벡터니까 요것도 벡터를 만들려면, 요건 스칼라니까 스칼라니까 divergence가 됐지만 요건 벡터로 만들려면 컬을 만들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컬을 만들어 가지고 면적분으로 바꾸는 거, 이것이 바로 스톡스 정리라고 했는데, 우리 어떻습니까? 맥스웰 방정식 써놓은 거 보니까 바로 이거 적용할 때가 있죠. 바로바로 적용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개, divergence 정리와 스톡스 정리는 어떤 특별한 현상에서만 성립하는 정리가 아니라 항상 성립하는, 어떤 F에서나 어떤 폐곡면에서나 어떤 폐곡선에서나 항상 성립하는 수학적인 항등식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언제든지 필요하면 아무 주저 없이 갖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장에 대한 가우스 법칙 탁 본다면, 자, 전기장에 대한 가우스 법칙이 이렇게 됐다 그러면 어때요? 우리 금방 무슨 생각이 들어야 됩니까? 여기에 전기장에 대한 폐곡면에 대한 면적분 나오죠? 그럼 바로 뭐 해야지 돼요? 네, 바로 divergence 정리를 적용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Divergence 정리를 적용해야 된다는 건 이거 대신에 뭘로 바꿔 쓴다? 요걸로 바꿔 쓰는 거예요. 근데 요 놈하고 뭐하고 같아요? 이제 요거하고 같아져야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똑같은 부피에 대해서 부피 적분하는 거예요. 똑같은 부피에 대해서 부피 적분하니까 그걸 한 항으로 이항할 수가 있겠어요. 한 항으로 만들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쪽 이항했어요. 그래서 divergence E 빼기 입실론 제로 로하고 가로친 거기에 부피적분은 0이라는 거죠. 근데 부피적분은 뭐예요? 더하는 거지. 여기에 있는 것을 다 더했더니 0 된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아, 여기는 좀 플러스가 있고 여기는 좀 마이너스가 있어서 이거 다 더하니까 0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근데 만약에 여기 뭐가 있는데 이렇게 해도 0 되고 이렇게 해도 0 되고 이렇게 해도 모든 부피에 대해서 어떤 부피에 대해서나 다 0 된다고 한다면, 자, 여기에 좀 플러스가 좀 이렇게 있고 여기에 마이너스가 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하면 0 되겠지만 여기만 빼면 어떻게 돼요? 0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이게 안 되겠죠? 근데 이렇게도 0 되고 이렇게도 0 되고 이렇게도 0 되고 임의의 부피에 대해서 부피 적분한 것이 다 0 되려면 어떤 방법밖에 없겠어요? 원래 0인 걸 더한 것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요 V는 임의의 부피입니다. 우리 가우스 법칙이 여기에 내가 가우스 폐곡면을 어떻게 만들든 항상 성립하는 거예요. 자, 그게 성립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요 안에 있는 게 0이 되어야지 된다라고 하는 거죠. 네, 이 안이 되는 게 0이 되어야 하는 건 이런 식이죠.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게 바로 미분 형태예요. 이게 전기장을 미분한 거죠. 이게 바로 미분 형태의 가우스 법칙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그래서 여기 미분 형태의 가우스 법칙 하나 구했습니다. 똑같은 것을 네 개의 방정식에 전부 하겠어요. 자기장에 대한 가우스 법칙은 이건 어때요? 금방 이것도 바로 뭐 하고 싶어요? 네, 요거 바로 divergence 정리 쓰고 싶죠? 근데 divergence 정리 쓰면 어떻게 돼요? 그 divergence 써가지고 V 하는데 그게 항상 0이려면 뭐가 0이어야 되겠어요? 네, divergence B는 항상 0이어야지 된다 라고 하는 게 자기장에 대한 가우스 법칙의 미분 형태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뭡니까? 암페어 법칙. 암페어 법칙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됐는데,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요거 보고서 바로 폐곡선에 대한 거니까 뭐 하고 싶어요? 네, 스토크스 정리 바로 해야 되죠. 네, 스토크스 정리 했어요. 스토크스 정리하면 요건데, 요 놈하고 뭐가 같다는 겁니까? 요거 같다는 건데, 똑같은 면적분이니까 하나로 뺐죠. 근데 하나로 뺐는데 이게 0인데 어때요? 이거 어떤 면에 대해서든지 0이려면 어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안이 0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 0 성립합니다. 그래서 요게 바로 뭐냐면, 요게 바로 암페어 법칙을 미분 형태로 표시한 겁니다.
이제 뭐 남았어요? 패러데이 법칙. 근데 패러데이 법칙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제 스토크스 정리 써야 되겠죠. 그래서 그대로 썼어요. 스토크스 정리 그대로 쓰면 요놈하고 같으니까 요거 스토크스 정리하고 요거하고 같다고 놓을 것 같으면 뭐가 되겠어요? 요게 되니까 요것도 0이 되려면 이 안이 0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패러데이 법칙은 요런 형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맥스웰 방정식 네 가지를 이제 전부 다 미분 형태로 이제 만들었더니 정리하니까 이런 식이 됐어요. 적분 형태, 미분 형태 있는데 적분 형태는 전기장에 대한 면적분, 선적분, 자기장에 대한 면적분, 선적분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미분 형태는 봤더니 뭐예요? 다 divergence, 전기장에 대한 divergence, 전기장에 대한 컬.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자기장에 대한 divergence, 자기장에 대한 컬 이렇게 됐죠. 네, 이렇게 딱 보는데 이렇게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딱 보고서 맥스웰이 요것만 이렇게 딱 보고서 아, 이 중에 하나 좀 뭐가 잘못된 것 같아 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요놈들끼리 무슨 대칭성이 있어요. 여러분 볼 때 여기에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습니까? 자, 이렇게 되는데 여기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자, 여기서 divergence 여기 있으면 요건 뭘 얘기해 주냐면 로가 전기장을 만든다 이런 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요건 뭘 얘기해 주냐면 J가 전류 분포가 자기장을 만든다 요걸 얘기해 주는 것인데, 요 놈은 또 뭘 얘기해 주냐면 변화하는 자기장이 전기장을 만들어 준다라고 하는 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근데 변화하는 자기장이 전기장을 만들어 준다면 우리 모두 또 가능해야 되겠어요? 변화하는 전기장이 자기장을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도 가능해야 되겠죠. 그러려면 이 중에서 어떤 놈이 그런 역할을 해줄 수가 있겠죠? 그런 걸 해줄 수 있는 게 바로 요거고, 여기에 변화하는 전기장이 자기장을 만든다라고 하는 게 하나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맥스웰이 깨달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보기만 하고서 알아낸 거예요. 네, 여기에 맥스웰의 훌륭한 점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수정했냐면 우리 미분 형태를 보면 여기다가 요거 하나 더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전기장이 변하면 자기장이 생긴다. 요건 왜 필요하냐면 다 차원을 맞춰주려면 이게 필요해요. 그래서 이게 차원 맞추려면. 그래서 미분 형태가 이렇게 돼 있으면 적분 형태도 요 항이 하나 더 들어가야지 돼요. 요거 전류인데 전류 밀도인데 요게 무슨 역할을 하냐면 요게 전류 밀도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암페어 법칙을 이렇게 수정해 놓는 게 무슨 의미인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어요. 사실은 암페어 법칙이란 뭡니까? 우리 여기 이런 전류가 이렇게 있으면 요 전류 I가 자기장을 주위에 만들 때 요 자기장에 대한 circulation은 뭐 같다는 거예요? 요 안에 지나가는 전류를, 여기 전류죠. 전류를 뮤 제로 곱한 것 같다는 거죠. 그러면 그때 뭘 계산하냐면 요걸 가장자리로 하는 요 면을 보는 거예요. 요 면을 지나가면 요 I가 지나가죠. 그래서 요 면에 대해서 적분한 거, 요게 바로 I인데, 우리 어떤 경우를 생각할 수가 있냐면 여기에 이렇게 축전기가 이렇게 있어요. 축전기. 축전기에 이렇게 도선을 이렇게 연결해 놓고 나서 여기다 전류를 이렇게 흘려줘요. 그러면 여기 축전기 끊어져 있는 거죠. 여기 전류 흘러요, 안 흘러요? 사실은 전류 흘러요. 왜 그러냐면 전류 이렇게 보내줄 것 같으면 여기에 있는 대전된 전하가 점점 커집니다. 점점 커지고 여기도 마이너스 Q가 점점 커져요. 그러면서 전류는, 그러니까 여기가 끊어져 있지만 일로 가면은 전류가 여기는 점점 커지고 여기는 점점 작아지면서 전류가 이렇게 계속 흘러요. 근데 여기서 우리 중요한 건 뭐냐면 요걸 가장자리로 하는 면은 요 면도 있지만 요렇게 컵 모양으로 생긴 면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면을 지나가는 전류는 요 S1, 요걸 S1이라고 하면 요 면을 지나가는 전류는 여기 있어요. 요건 I예요. 근데 요 가장자리는 요게 가장자리지만 요렇게 생긴 면, 요 면, 요 컵면, 요 컵을 어디로 하냐면 요렇게 축전기 요 속을 이렇게 지나가게 만들면 여기 전류 있어요, 없어요? 전류가 없죠. 이건 0이에요. 0. 그래서 면을 이렇게 만들면 가우스 법칙이 성립해요, 안 해요? 성립 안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가우스 법칙이 암페어 법칙이, 그래서 이 암페어 법칙은 우리 뭘 알 수 있냐면 이런 축전기 이런 부분에서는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우리 맥스웰이 수정해 놓은 것을 보면 이거 성립한다고 하는 걸 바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여기에 이렇게 축전기가 있고 여기에 이렇게 전류가 흐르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에 전하가 점점 많아지는데, 전하가 점점 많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축전기 내부의 전기장이 점점 커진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 전기장 우리 구할 수 있었어요. 축전기 내부의 전기장은 여기에 전하 밀도가 입실론 제로라고 하면 우리 지난번에 구했어요. 전하 밀도가 시그마라고 하면, 전하 밀도가 시그마라고 하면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 이게 바로 축전기 내부, 특히 평행판 축전기 내부의 전기장이었죠. 그래서 여기에 Q가 대전돼 있다고 할 때 전하 밀도는 Q 나누기 S가 이렇게 될 텐데, 그러면 전기장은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니까 시그마를 Q 나누기 S로 하면 이렇게 돼요. 이게 바로 전기장이죠. 근데 이 전기장은 어때요? Q가 점점 커지고 있으니까 지금 변하고 있어요. 전기장이 변하고 있어요. 근데 이 전기장이 변하면 이게 마치 전류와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기장이 변하는 것을 맥스웰이 뭐라고 이름 붙였냐면 변위전류라고 이름 붙였어요. 변위전류 밀도란 이렇게 전기장 변하는 데다가 입실론 제로 곱한 것인데, 이게 여기다 전기장 대신에 전기장 대신에 이걸 여기다 싹 집어넣으면 뭐가 되면 Q가 돼요. 그래서 이놈을 여기다 딱 볼 것 같으면 이게 바로 여기다 집어넣었죠. 집어넣으면 라운드 Q만 바뀌니까 라운드 T분의 라운드 Q가 되고, 이게 바로 I죠. I. 그 다음에 입실론 제로는 없어지고 요거 S로 나누니까 I를 S로 나눈 게 이게 바로 뭡니까? 이게 바로 전류 밀도죠.
그래서 이게 바로 변위 전류 밀도처럼 행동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전기장이 바뀌면 이게 바로 전류가 바뀌는 것처럼, 전류가 흐르는 것처럼 그렇게 행동한다라고 하는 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요 항이 전류 밀도처럼 행동한다. 그래서 암페어 법칙에 이 항이 하나 더 있어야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요 항을 하나 더 집어넣어 놨어요. 그랬더니 이제 어떻게 되느냐. 암페어 법칙이 성립하는 거예요. 바로 여기에서 circulation 계산했어요. 딱 circulation 이거 계산해 놨어요. 그 다음에 요 면에 대해서 전류를 계산하면 그냥 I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요 면에 대해서 전류를 계산하면 변위 전류 밀도로 계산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S1에 대해서는 이렇게 계산하면 되고 S2에 대해서는 변위 전류 밀도로 계산하면 아까 한 거하고 똑같이 했어요. 똑같이 하니까 뭐가 나오냐면 mu zero I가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여기에 축전기가 이렇게 있는 경우에도 암페어 법칙이 그대로 성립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암페어 법칙을 수정했습니다. 근데 이게 암페어 법칙을 그냥 수정했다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암페어 법칙을 수정해 놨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고, 바로 이것이 오늘날 첨단 과학기술 문명으로 이르게 하는 가장 큰 역할을 해준 것인데, 그게 바로 뭐냐면 여기서부터 이 맥스웰 방정식 암페어 법칙 수정한 데서부터 무엇이 있다고 하는 것을 예상하게 되냐면 전자기파가 존재한다는 것을 예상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암페어 법칙을 이렇게 수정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게 된 거예요. 전자기파가 바로 뭡니까? 오늘날의 이런 첨단 과학기술 문명을 시작하게 한 바로 그 계기, 원동력 이런 게 된 것이죠.